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가 가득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함께 오늘은 열왕기하 15장 23절에서 38절의 내용을 가지고 함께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 세 명의 왕에 대한 하나님의 평가에 대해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먼저는 북이스라엘 왕 북아히야에 대한 평가입니다. 이 왕은 므나헴의 아들로서 유다왕 아사랴 제52년에 사마리아에서 왕으로 등극하여 2년간 통치하였습니다. 근데 이 왕에 대한 하나님의 평가는 주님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고 이스라엘로 죄를 짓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고 그대로 본받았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북아히야가 주님께로부터 악을 행하였다고 평가를 받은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그 이유는 그의 아버지의 행적에서 대략 추측을 할 수 있습니다. 그의 아버지의 이름은 북이스라엘 왕 므나헴입니다. 그는 열왕기하 15장 말씀처럼 불 왕이 그 사마리아 땅을 치려고 올라오자 불에게 은 1000달란트를 주었습니다. 그리고는 불왕의 도움을 받아서 자신의 나라를 지키며 통치권을 굳게 하려 했던 것이죠. 이후 므나헴 왕은 아시리아의 왕에게 바치려고 이스라엘의 모든 부자에게 한 사람당 50세겔씩 바치게 하였습니다. 왜냐하면 아시리아 나라를 의지하며 나라의 통치권을 유지하려고 하였기 때문이었습니다. 근데 이러한 므나헴의 행정에서 나타나는 점이 무엇입니까? 그는 결국 왕국의 통치권에 눈이 멀어 하나님께 구하지 않고 돈으로 뭐든지 해결하려고 했던 것이었습니다. 또한 나라의 위기 속에서도 깨어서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고 자신에게 도움을 줄 사람만을 구하며 살아갔다는 것이죠. 근데 그의 아들이었던 북아히야 역시도 그러한 삶을 살아갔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오늘 본문에서 그의 부관인 르말랴의 아들 베가와 무리들로부터 왕권을 찬탈당하고 목숨을 잃은 이유가 그가 아버지 므나헴으로부터 이어지는 친아수르 정책의 불평 불만 때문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증거는 북아히야에 이어 북이스라엘의 왕이 되어서 반아수르 정책을 펼친 베가의 행적에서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북이스라엘 왕 북아히야, 그는 자신의 아버지에 이어서 주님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습니다.
그 악은 바로 나라를 주관하시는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지 않고 인본주의 및 타락한 인간의 본성대로 자신에게 주어진 위기의 상황들을 극복하려는 어리석음을 범하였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왕권을 유지하려고 한 결과 그는 겨우 2년 동안 북이스라엘 백성들을 통치하다가 역사 속에서 사라지게 됩니다. 그리고 그의 통치를 받은 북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은 어떠했겠습니까? 왕의 모습처럼 하나님을 구하지 않고 자기 멋대로 삶을 살아갔습니다. 다음으로 보시면 북이스라엘 왕 베가에 대해서 살펴보길 원합니다. 베가에 대한 주님의 평가는 북아히야 왕처럼 주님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로 죄를 짓게 했다고 평가를 하십니다. 앞서 언급한 것처럼 베가는 반아수르 정책을 폈던 인물입니다. 그는 서쪽으로 세력을 확장하려는 앗수르에 대항하기 위하여 시리아와 군사적 동맹을 맺고 남쪽의 유다도 이 동맹에 가담시키고자 하였습니다. 이에 유다의 아하스 왕이 불응하자 시리아와 에브라임 연합군은 이참에 아예 다브엘의 아들이라고 일컫는 새로운 인물을 왕위에 앉힐 작정으로 유다를 공격하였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오히려 그들이 두려워하는 바를 앞당기는 결과를 낳게 됩니다. 코너에 몰린 아하스 왕은 어떻게 합니까? 선지자 이사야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앗수르에게 도움을 요청하였고 앗수르는 이 지체 없이 이 요구에 응하였습니다. 그러자 앗수르의 왕이자 당시 무적의 정복자였던 디글랏 빌레셀은 반역에 가담한 나라들을 가차없이 응징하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처럼 이때 에브라임의 많은 영토가 앗수르의 수중에 들어갔습니다. 우리가 읽은 29절을 보십시오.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하솔, 길르앗, 갈릴리, 납달리의 온 지역이 앗수르의 수중에 들어갔다고 말입니다. 그러면서 백성들은 포로로 잡혀 앗수르로 옮겨갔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전쟁 가운데 가장 큰 피해자는 베가 왕 그 자신이었습니다. 그는 패전의 여파로 인해서 엘라의 아들 호세아에게 반역을 당하여 무려 20년간의 파란만장한 통치를 죽음으로써 끝을 맺게 됩니다. 근데 이에 대해서 주님께서는 비극적인 그의 생애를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고 그것을 그대로 본받아 행한 그의 범죄 행위 탓으로 평가하십니다. 결국 베가의 사적은 여호와를 떠나서 시도되는 모든 노력들은 왕 자신은 물론이거니와 백성들과 나라에 재앙만 불러온다는 사실을 생생하게 가르쳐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찾지 않고 오히려 떠나서 하고자 하는 모든 노력들이 얼마나 어리석고 불행을 자초하는 모습들임을 말씀의 역사 속에서 그런 왕들의 평가 가운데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 또한 하나님을 늘 붙들고 무엇을 하든 간에 하나님을 먼저 구하며 그분의 은혜를 간절히 사모하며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의 주변에 살아가는 이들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선한 영향력이 미쳐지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가득 넘치기를 소망합니다. 또 하나의 다른 왕에 대한 하나님의 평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말씀을 맺으려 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 북이스라엘의 두 왕과 더불어 유다의 왕 요담에 대한 하나님의 평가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담이 유다의 왕이 된 것은 북이스라엘 왕 베가가 2년간 나라를 통치하던 때였습니다. 이때 요담이 유다의 왕이 된 나이는 25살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때 예루살렘에서 16년간 다스렸습니다. 근데 이 다스리는 기간을 보면 웃시야의 전체 통치 기간을 고려할 때 요담은 그의 부친과 함께 10년간 공동으로 나라를 다스렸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주목할 점은 요담의 어머니는 바로 사독의 딸 여루사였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그의 어머니가 사독이라는 이름을 미루어 볼 때 그의 어머니는 제사장 집안의 출신이었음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집안에서 자란 이가 바로 유다의 왕 요담입니다. 근데 요담에 대한 통치, 그리고 오늘 본문에 보시면 요담의 통치에 대한 주님의 평가는 대체적으로 호의적으로 평가를 하십니다. 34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버지 웃시야가 한 것을 그대로 본받아 주님께서 보시기에 올바른 일을 하였다고 말입니다. 이처럼 그는 자신의 아버지와 어머니를 본받아서 주님 보시기에 옳은 일을 하며 살아가기도 하였다고 호의적인 평가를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35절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요담은 산당만을 제거하지 않아서 백성들로 하여금 여전히 산당에서 제사를 지내고 분향을 하도록 했다고 합니다. 이는 성전을 자신의 거처로 삼으신 하나님의 뜻과는 정면으로 배치될 뿐만 아니라 아버지의 웃시야에 이어서 계속해서 이 요담 왕도 백성들로 하여금 영적 부패로 이어지게 하는 그러한 삶의 모습들을 보였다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보시면 주님께서는 요담이 그러한 행적을 남겼다고 하는 동시에 35절 뒷부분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바로 그는 주님의 성전에 윗대문을 세웠다고 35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밖에도 역대기에 보시면 그는 여러 가지 건축 활동을 하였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여러 일들을 하며 나라의 번영을 이루기도 하였던 것이죠. 하지만 36절부터 38절에 어떤 일들이 벌어집니까? 반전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때부터 주님께서는 시리아의 르신왕과 르말리야의 아들 베가를 보내어 유다를 치기 시작하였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관심이 단순히 자기 백성의 현상 유지나 현세적 번영에 있지 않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받들어 섬기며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신분에 걸맞게 거룩한 길로 행하는 것이 하나님의 최대 관심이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그것이 이루어지기까지 하나님은 쉬지 않으셨습니다. 따라서 36절에서 38절 말씀처럼 이에 대해서 요담 시대에 하나님께서는 시리아의 르신 왕과 르말리야의 아들 베가를 보내어 유다를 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하나님의 열심에서 결국 하나님의 백성들은 정말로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로 살 수 있게끔 그러한 조치를 하나님께서 행하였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바라보고 계십니다. 얼마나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거룩한 삶을 살아가고 있느냐의 여부를 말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너무나 중요시 여깁니다. 우리의 삶의 번영과 그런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보시는 그러한 하나님의 바라보시는 기준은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을 의지하며 매 삶 가운데서 거룩함을 추구하며 하나님의 인도하심 따라 그 길을 따라 살아가는 것을 너무나 중요하게 여기신다는 것이죠. 정말로 따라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만을 구하고 하나님만을 붙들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어떠합니까? 이러한 하나님의 바라보심에 대해서 우리는 다른 길로 가지 않고 다른 어떤 것을 먼저 구하지 않고 하나님만을 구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거룩한 삶의 여정이 되도록 하나님께 구하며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정말로 하나님을 찾지 않고 살아가는 삶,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내 삶 가운데 하나님이 바라보시는 거룩한 삶을 추구하지 않고 그저 내 삶이 어떻게든 잘 됐다 그런 것만 바라보는 이러한 삶은 여로보암, 즉 하나님께서 평가하시는 악을 행했다는 그런 평가 속에서 우리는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의 연약한 모습이 아니라 우리를 이 부족하고 연약한 우리들을 거룩한 주의 백성으로 이끄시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찾으며 하나님 보시기에 올바른 일을 행하였다 칭찬받는 삶을 살아가는 주의 거룩한 백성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 맺고 기도하겠습니다.